어느 마을의 포도원 주인이 아침 일찍 포도원에 일할 일꾼을 모집했단다. 포도원에 일할 사람은 오세요. 하루 임금은 한 데나리온입니다.
오, 좋은데? 저요, 저요!
자, 어서 갑시다.
아싸!
일꾼은 열심히 일했단다. 하지만 주인에게는 일꾼이 더 필요했어. 주인은 점심쯤 일꾼을 더 모집했지.
네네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후에 또 일꾼을 모집했지. 왜 여기에 이러고 있지?
저는 너무 어려서 아무도 저를 쓰려고 하지 않아요.
우리 포도원에 가자. 일꾼이 필요하단다. 저녁이 되어 주인은 일꾼들에게 임금을 나누어 주었지.
우와, 한 데나리온이나 주셨네. 감사합니다.
<laughs> 내가 제일 먼저 왔으니까 제일 많이 주겠지? 감사합니다.
자, 수고했다.
어? 아, 아니 주인님! 나중에 온 저 사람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하루 종일 일한 저와 같은 돈을 주십니까?
나는 너에게 잘못한 게 없다. 내가 한 데나리온을 준다고 약속하지 않았느냐?
어, 아니, 그, 그렇기는 하지만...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어, 어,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먼저 온 사람이 억울하기는 할 것 같기도
하,
아우, 엄청 억울하지!
하고. 어?
으,
주인은 약속을 지킨 건데.
그, 그래도...
하나님 나라 성경박물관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십 호 이 주 공과 시간입니다. 오늘도 성경박물관에서 예수님의 비유 이야기를 함께 만나봐요. 오늘 여러분이 만날 이야기는 포도원 품꾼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으며 전시를 만나볼까요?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마태복음 이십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여러분, 오늘은 성경박물관에서 멋진 팝업북을 만날 거예요. 여기 보니 큰 팝업북이 전시되어 있어요.
작품명은 천국은 마치예요. 팝업북의 한가운데 천국 백성을 맞이하는 예수님의 모습이 있네요. 팝업북의 양 옆에 있는 창문을 열면 예수님과 함께할 천국 백성들의 모습이 보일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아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걸까요? 준이의 말대로 엄청 착한 사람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오랫동안 하나님을 믿은 사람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예수님께서는 그 답을 비유의 말씀으로 알려주셨어요. 포도원 품꾼 이야기를 통해 천국에 대해 가르쳐 주셨죠. 어떻게 구원을 받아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지 알려주신 거예요. 그럼 이제부터 포도원 품꾼 이야기를 만나며 천국은 어떻게 주어지는 것인지 그 답을 알아봐요. 포착 성경 이야기. 천국은 어떻게 주어지는 걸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포도원 품꾼 이야기를 만나며 알아봐요. 첫 번째 그림을 볼까요? 포도원의 주인이 있었는데 포도를 수확할 때가 되었어요. 주인은 일거리를 찾지 못한 채 거리에 돌아다니는 사람들을 찾아 품꾼으로 삼기 시작했어요. 두 번째 그림을 볼까요? 이른 아침 주인은 거리로 나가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고 품꾼을 데려왔어요. 한 데나리온은 당시 하루 동안 일하고 받는 돈으로 충분했어요. 세 번째 그림을 볼까요? 그리고 아홉 시쯤 다시 동네로 나가 품꾼을 데려왔어요. 네 번째 그림을 볼까요? 열두 시쯤 포도원 주인은 또 다른 품꾼을 데려왔어요. 다섯 번째 그림을 볼까요? 포도원 주인은 오후 세 시가 다 되어서 또다시 품꾼을 데려왔어요. 아직도 거리에는 일을 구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마지막 그림을 볼까요? 마지막으로 일을 끝내기 한 시간 전인 다섯 시에 주인은 마지막 품꾼을 데려왔어요. 주인은 하루 종일 일하지 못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 그 사람들에게도 일을 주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포도원의 일꾼들이 저마다의 시간에 열심히 일했어요. 하루 일과를 마치고 포도원 품꾼들이 품삯을 받을 때가 되었죠. 과연 모두 얼마나 받았을까요? 우리 함께 알아봐요. 단서 퀴즈 퀴즈. 하루 일과를 마치고 품꾼들은 주인에게 품삯을 얼마나 받았을까요? 포도원 일당 보고서를 정리하며 알아봐요.
먼저 일 번에서 오 번 품꾼들의 근무 시간을 막대에 색칠하며 확인해 볼까요? 일 번 품꾼의 근무 시간에는 막대 다섯 개가 색칠되어 있네요. 일 번 품꾼이 막대 다섯 개만큼 일했다면 나머지 품꾼들은 일 번 품꾼에 비해 얼마나 일했을까요? 막대에 색칠해보세요. 준비, 시작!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일 번 품꾼부터 차례대로 막대에 다섯 개, 네 개, 세 개, 두 개, 한 개를 색칠하면 돼요. 막대를 보니 모두가 일한 시간이 다르네요. 그럼 일당도 달랐을까요? 일당 칸에 일 번에서 오 번 품꾼들이 받은 일당이 몇 데나리온인지 적어보세요. 준비, 시작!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정답은 모두 일 데나리온씩이에요. 그런데 이때 일당에 불만을 가진 품꾼이 등장했어요. 일당에 가장 큰 불만을 가진 품꾼은 누구일까요? 또 그 품꾼의 불만은 무엇일까요? 빈칸에 가장 불만을 가진 품꾼의 번호를 적고 불만사항 속 빈칸에 채워보세요. 준비, 시작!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가장 불만 있는 품꾼은 일 번이에요. 나는 다섯 시에 온 사람보다 더 많은 일을 했는데 왜 일 데나리온밖에 안 주나요? 가장 먼저 온 품꾼은 다섯 시에 온 품꾼보다 더 오랜 시간 일했어요. 그런데도 같은 일당을 받자 화를 냈어요. 포도원 주인은 이 말을 듣고 어떤 대답을 했을까요? 우리 함께 생각해봐요.
추리 생각 비추기. 포도원 주인은 왜 포도원 품꾼들의 품삯을 동일하게 주었을까요? 그 이유를 말풍선에 적어보며 우리를 천국 백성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마음까지 알아보세요. 준비, 시작! 모두 다 적었나요? 선생님은 이렇게 적어봤어요. 나는 너희 모두를 향한 긍휼의 마음으로 은혜를 베푼 거란다. 포도원 주인이 늦은 시간에도 일을 구하지 못한 사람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불렀듯 하나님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을 긍휼히 여겨 천국 백성으로 부르셨어요. 먼저 믿은 사람도 나중에 믿은 사람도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로 구원을 선물로 받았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 백성이 되었음을 기억하며 천국 백성인 모두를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기로 해요. 그럼 오늘 이 이야기를 기억하며 오늘의 메시지를 한 문장으로 정리해봐요. 오늘의 메시지! 빈칸을 채우며 포도원 품꾼 이야기를 한 문장으로 정리해보세요. 준비, 시작! 모두 다 적었나요? 선생님은 이렇게 적었어요. 예수님은 포도원 품꾼 이야기를 통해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선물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구원받아 천국 백성이 되었어요. 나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모든 친구들과 가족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죠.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요. 또 앞으로 천국 백성인 모두를 아끼고 사랑하기로 해요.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의 가정 미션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앞면을 통해 오늘의 이야기를 복습해요.
그리고 뒷면을 펼쳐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 말씀을 한번 따라 적어요. 말씀을 쓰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